네, 어, 정이가 어, 여기로, 여기로 들어오는 것 같아요. 지하에. 네, 여기로, 요, 요 구멍으로. 어, 구멍이 안 보이죠? 어, 까맣게 보여. 바깥이 어두워가지고, 어, 지금 까맣게 보이네요. 네, 구멍이 요렇게 보면 까만 부분이 지하에 들어오는 구멍인데 여기를 뛰어내리나 봐요. 여기를. 그러니까 여기를 뛰어내리니 저기 올라가야 되는데, 아이고, 남의 건물에 이렇게 들어와가지고 나가지를 못하고 있어서 제가 구조하러 왔어요. 혹시 이제 못 나가서 굶는 거 아닌가 싶어가지고. 근데 다행히 여기 들어가 있네요. 이렇게. 응? 들어가 있어. 안 보인다. <laughs> 구조는 했어요. 그래서 이제 들고 올라갈 건데 또, 또 아까 틀림없이 없었거든요. 그럼 새로 들어왔나? 문은 닫혀 있고. 그럼 한번 나가보자. 네가 삐쩍 말랐으면은 여기서 못 나간 거고, 어, 삐쩍 안 말랐으면 왔다 갔다 하는 거고. 이제 나가보자. 아이고, 이제 지금 오늘을 계기로 일단 내보내고. 아우, 문도 안 열려. 무슨 문이. 아우, 아유, 무서워 죽겠네. 문이 잘 안 열리니까 무서워 죽겠네. 자, 일단은 데리고 나갑니다. 자, 너 여기 어딘지 알지? 응? 너 왜 자꾸 여기 따뜻한데 여기 있어 자고 하면 되지. 왜 여기를 들어가는 거야? 자, 근데 얘는 나 놓아주면은 번개같이 튀어나가 버리니까 살이 쪘는지 안 쪘는지 말랐는지, 아이고, 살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야 임마, 너 살 쪘나 안 쪘나 한번 보자. 아이고, 응. 보자. 비쩍 말랐나? 괜찮은 것 같은데. 응? 괜찮지? 보자. 응.
조그만가? 너 그동안에 못 먹었니? 병 안 들었지? 응. 병 안 들었지? 병 안 들었으면 뭐 됐고. 자, 보자. 너 이제 거기 들어가지 말어. 알았어? 괜찮죠? 괜찮은 것 같은데. 자, 얼굴 좀 보자. 응, 알았어. 됐어. 너 여기 어딘지 알지? 응? 여기 어딘지 알지? 그지? 어딘지 알지? 환하게, 그지? 여기 집이야. 들어가, 집에. 집에 들어가. 얼른 나가. 집에 들어가라. 어, 들어갔어, 집에? 보자, 들어갔나? 아이고. 보자. 들어갔나? <laughs> 들어갔네. 응. 괜찮은가 한번 보자. 자, 꼬라지 좀 보자. 응. 괜찮은가 보자. 어. 꼬라지 멀쩡하지? 응. 왔다 갔다 하는갑네. 그래, 이제 됐다. 이제 거기 들어가지 마. 남의 집에 자꾸 들어가다가 또 큰일 나. 혼나. 어? 발이 엄청 더럽네. 발이 왜 그래 더러워? 보자. 눈도 좀 보자. 괜찮은가? 응, 괜찮다. 이제 들어가지 마, 남의 집에. 알았어? 어? 이제 남의 집 들어가지 마. 자식아 말이야.